이 노래 그 노래 아니야?
뭐라고?
이 노래.
이 노래 세 번 들으면 죽는 거 알지?
진짜?
<laughs> 너 어렸을 때 투니버스 안 봤어?
왜 죽어? 한 번.
거기서 저, 저 노래 세 번 울리면 죽잖아.
진짜?
<laughs>
아, 왠지 묻힐 것 같아. 그 얼룩제과들 갖고 올까 할까 고민했는데 안 가져.
진짜 바리바리다.
아, 나 진짜 그거 진짜 바리바리스타가 될 것 같아서 내가.
별걸 다 가져. 얼룩 제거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랑 김치찌개 하나요.
네, 사이다 하나, 김치찌개 하나, 만 천칠백 원입니다.
네. 아. 뭐야? 여기 파이리도 있고 우리만 없다. 안녕해 주시고. 잘 갔다 오라고 인사해 주는 건가? 나 이런 거 감동받는다.
야, 나 이런 거 감동 받아. 대문자 F란 말이야. 개초조에 사십삼 분이야.
사십오 초, 오십 초, 오십오 초, 오십팔, 오십구, 땡. 조졌다.
야, 포기하자. 몰라. 버려. 안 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
너 뭐야? 몰라. 발이 얘 아니야?
그니까. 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발이 얘인데?
일단은, 어, 일단은 가자.
뭐 우리 거 아니니까 뭐. <laughs> 하늘이 거니까 뭐.
하는 거니까. 일단 필요한 거 너 칫솔이라 이런 거 보이는 데서 일단 사고.
어, 칫솔 먹을 거.
여기서 사?
응, 기차에서 조금 먹자 우리.
그래.
이거 먹어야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난 짠 거.
Cars six are available in cars one.
야끼소바.
난 왜 이런 게 맛있지? 아무것도 없나?
난 짠 거.
渋谷を出ます。次は。
오, 그래도 야 캐리온 펼 수 있겠다. 오, 깔끔한데?
오, 좋다.
깔끔해. 깔끔.
일본 치고 아주
넓다. 여기였어.
뭔지
어떻게 하는 거야? 뭐라고 말하게? 기다리래? 오케이.
야키토리 소스, 야키토리 thirty, and chicken skin thirty.
Thank you. 어렵구만.
아, 하게 돼 있어.
넣, 넣는 거겠지? 넣은 거 같아. 짜서 넣는 건가?
네 마음이지 않을까? 몰라.
몰라, 나. 내가 했다가 부끄러운 짓 하는 건 어떡해?
짜서 한번 해. 어, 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막 이렇게 먹는 거 아니고.
개, 개창피해. 아, 집에 갈 거임.
아니, 나 너무 웃겨.
짠.
짠. 꽈리고추.
빨리 여러 개 나왔으면 좋겠다. 항상 계획 짜줘서 고마워. 야, 진짜 고생했겠더라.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다행이었지, 나라도 온 것 같아서.
아니야. 내가 열심히 말을 하고 주문을 해볼게.
좋아.
어.
난 그런 거 못하거든?
너가 궁금해하는 거 내가 다 물어봐주고 나 다 해줄게.
그래. 그래서 이거 레몬 짜는 게 맞대? <laughs> 이거 레몬 짜서 넣는 거 맞아? 소금.
이거 먹어봐. 파.
좋아. 고춧가루도 살짝. 완전 맛있을. 그러니까. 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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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나 엄지 안 나왔어.
그렇어.
에헤. 있다! 이거 있다!
야, 뭐라도 건진 거야. 컵라면 사 먹어보고 싶은데 커피포트 없을 거 아니야.
일단 사봐. 없으면 한국 가져가.
도전해볼까?
나는 뭐가 뭔지를 몰라.
커피 같아.
저번에 뭐 하나 먹었다가 실패해가지고.
아, 진짜?
그건 중국식일 것 같아. 마라 아니야, 마라?
그냥 도전하는 거지.
그래. 도전하는 거지. 도전.
근데 진짜 우리 둘 다 하나 꽂히면 하나만 조지는구나.
그게 좋은 거야. 빵 먹을 거야?
아,
힘든데? 그러니까. 먹으려면 먹을 수 있지.
근데 나는 양치를 또 하기가 싫어.
그거야. 나도 방금 양치했잖아. 내일 먹으면 되지.
그럼.
짜부되네. 원래 이렇게 짜부해? 왠지 맛있어 보이지 않아?
뭔데? 가운데 뭐야?
모르겠어. 생크림 같아.
그러네.
그지?
그치만 나는 생크림 좋아하지.
근데 뭐 너 요즘 럽스타 하잖아. 맨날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포즈로 사진 찍어서 올린다고. 아, 일하면서 돈을 벌어? 아니 일하 뭔 소리야?
이러니까 당연히 돈을 벌어야지.
사랑을 하면서 돈을 벌어? 개자식들. 왜 일을 하면 일을 하고 돈을 안 벌면 노동 착취.
돈을 벌어야지. 야, 너무 맛있잖아. 오길 잘했다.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같이 와준 거야?
어, 그럼.
감동이네.
근데 사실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없잖아.
자, 이거 너 먹어.
고마워.
맛이 감동이야. 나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
그치?
기대한 것보다 더 맛있다.
응. 여긴가? 아닌가?
베이컨도.
아, 이거, 이거 맞다.
어떻게 적혀있어?
삼백육십오.
오, 오.
조금만 사자, 조금만. 뭐 살, 뭐 살까?
크루아상? 아, 까놀래?
까놀레.
이거는?
이거? 뭐 애플파이인가? 어, 이거 사자. 알아볼 수가 없으세요.
어,
어, 커피 다른 데서 살까?
그래, 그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원. 이거 뭐 마실래 했지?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one.
One lemonade.
아니.
そうですね。 Sorry.
에이드가 아니야.
커피는 진짜 맛있어.
진짜?
응. 고소한데? 시큼한데? 탄맛 안 나고? 엄청 시지도 않아.
이거 내가 탄산이 적, 탄산이 적은 게 아니라 탄산이 없어.
그냥 물이야?
먹을래?
아니야. <laughs> 쏘리. 먹어볼래?
아니?
아, 그래? <laughs> 그런 맥락이라고 봐, 나는. 아, 예쁘다.
음,
야,
야, 너무 좋잖아.
이게 뭐임? 완전 디토로구만?
근데 벤치 없냐?
응.
<laughs> 계속 걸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설마?
기만 해야 되는 건가? 앉아도 되고.
응. <laughs> 벌써.
딱 앉은 타이밍이야.
우리 앉아서 먹어야 되는데? 나 앉고 싶은디?
아, 여기는 이렇게 그런 공원인가 보다.
그런 공원이 뭔데? 벤치가 없는 공원?
어, yes. 벤치 없는 길을 가는 건가, 우리가?
돗자리 같은 거라도 가, 깔 데도 없어.
근데 돗자리 깔 데도 없어.
다 막아놨잖아.
어. 오.
들어가? 안 됐어?
야, 열한 시 넘게 됐어요.
어? 세븐틴 저거 뭐 하나 봐. 저 세븐틴 써있잖아.
여기? 와.
야, 뭐야? 세븐틴 카페야.
팝 아니야, 팝업?
야!
아, 카페야. 저기 가야겠다. 줄 서 있는데?
그니까 예약 받는 건가? 뭐야?
어, 살만한 신발은 없는데?
그래?
이건 조금 귀엽지만.
어, 그건 귀여워.
안 되지.
근데 별로?
어.
그러면 썩 안, 안 끌릴 때는?
안 안 사는 게 맞아.
그래? 아, 아, 저스트.
아, just thank you.
<laughs> 너무 귀여워.
음, 귀엽지 않니? 난 근데 나 가젤이 있었거든? 십 년 전에 신던 거? <laughs> 그래서 이 오빠랑 나는 이제 가젤 유행이 다시 돌아왔어. 오빠 우리 이거 다시 찾아야 돼. 했는데 없어.
없어?
집에 없는 거야. 오빠랑 나랑 지금 계속 뒤졌거든?
버린 거 아니야?
버렸나 봐. 엄마가 버린 것 같아.
야, 스케이트보드를 타진 않지만
이거 귀엽다, 야. 뒤에는 없다. 귀여운데? 이것도 같이 입어줘.
귀엽다.
이거. 수영, 이거 신어줘.
저기 가볼래? 헤이.
그래?
여기서 파우치 같은 거.
가보자.
그런 것도 선물하기 괜찮은 것 같아.
좋지. 파우치는 나도 사야 돼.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야, 이것도 진짜 귀엽다.
그치?
응.
귀엽네. 컵도 귀여워. 컵, 컵이라고 할 수 있나?
약간 요거트 볼? 아이스크림 파우치는 없나 보다.
그니까.
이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
나도 그걸, 나는 그게 필요한데, 나는. 내가 사야 되는데. 올라가자. 파우치가 없냐, 왜?
그러게. 오히려 좋지. 얼마나 좋아.
난 까만색 안 살 거야.
아휴, 가만히
난 밝은 거 살 거야.
좋아, 좋아. 노력해라.
이것도 귀여워.
야, 이것도 귀엽다. 뭔가 여름에.
그치? 그치?
응. 신어봐. 말을 해야 되는 거야. 물어봐야 되는 거야. 냅다 신어봐. 그러면 삼십이라고 생각해.
안 돼. 아, 그래?
뭐든 물어봐야 되는 거지. 식당 가서 냅다 안 주면 싫어한대. 그 눈에 나를 보, 나 식당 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 그래? 아, 그래?
Can I try it? Yeah, sure. Will you try it? 이 찍혔네? Sorry. 핏이 대박인데?
너무 예뻐. 완전 열상이 같고 예쁘다.
야, 이거 사라.
나도 나도 가자. 좀 부끄러운 지갑인데.
앱 아니야? 내가 마르지엘라 갖고 오라 했지. 좀 집어넣어, 집어넣어.
부끄러운 지갑.
야, 근데 너무 잘 샀어. 약간 한쪽 신자마자 어.
내 거였지. 아,
오, 오,
<laughs> 들어가.
쏘리. 근데 그런 빈티지한 느낌이
맞아.
아,
키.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어, 블링블링
응.
와, 레스토랑 오랜만이다.
난 저거 안 하고, 안 메고 댕겼어.
뭐? 나도 없었어.
저는 좀 잘 나가는 데만 메고 댕겼어.
맞아. 약간 잘 나가는 언니 있는 애들.
어.
난 언니도 없고 잘 나가지도 않았기 때문에.
나도. 하나씩 주문하는 건가?
이건가?
어. 되는 거 맞아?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좀 알려줘라, 얘들아.
아, 이걸 먼저 하는 건가?
왜?
Insert coin을 먼저 하는 건가? 일 번이잖아. 어. 하나. 일단 하나 나오는 거고.
하나.
어, 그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가 봐.
또 해?
어.
그다음에 이거?
그다음에 이거, 어.
White green onion은 뭐지?
이거.
그냥 무난. 그다음에 차슈.
차슈, with. 당연히 해. 그거가 있었잖아. 영어로 했다, 우린. 뭔가 마늘이 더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세일러문, 세일러문 아니?
어머, 귀엽다. 카타, 아카타, 오사카, 오사카.
아, 오사카는 아니잖아, 이거.
오사카는 여기 아니지. 오사카.
신주쿠인 거잖아.
여기 하라주쿠지.
아, 여기 하라주쿠야?
우리 이치란 라멘 하라주쿠점이었어.
아, 그래?
<laughs> 근데 막 한국으로 치면은 서울, 안성, 안성 이런 거 적혀, 오산 이런 거 적혀 있는 거잖아.
서울. 아, 얼마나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근데 그게 매력인 거야.
S 대박. 아, 라지야? M 해, M. M, M. 어, 잘 샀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찍어줄게.
와.
디자인 누가 하신 거야? 별로 봐.
난 아니야.
얼굴이 살린 거예요.
없는데.
개맛있어.
내 거임.
너무 예쁘잖아, 소영.
내가 그거 사라 했지?
내가 처음에 골랐지?
그래. 좋았어.
나는 커비, 커비, 커비. 여기 층 아닌가 봐. 아닌 것 같아. 여기는 다 그거다. 치카와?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골라, 이거 골라. 이거 하나 때문에 온 거 하나. 어, 얘네도 있네?
삼, 사 층, 삼, 사 층.
삼, 사 층 가자. 보자, 보자.
엘베, 엘베.
그래, 그래.
계단?
그냥 가자.
어, 친오빠랑 하늘이가 얘기했었던 그거든? 야, 나 이거 사야겠다.
이거 사자.
너무 귀엽다. 야, 이거 두 개 어때?
좋아.
이거보단 이게 더 귀엽지 않아?
어, 어, 어. 유진 씨가 진짜 포뇨 닮았거든?
야, 그거 귀엽다.
그치? 근데 이걸 사지 말고 어디다 하다가 낼까, 이 사람이?
이거 가방에 넣고 다겠다, 이거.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워.
이거 근데 너무 실용성이 없, 없지 않니? 그치? 실용성 없지? 미쳤다. 미친 것 같아. 완전 귀여워.
야, 미쳤다.
진짜 귀엽지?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엽지?
대박인데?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야, 이건 솔직히 사라.
그치? 너무 귀엽지 않냐? 일단 let's go. 아, 너무 귀엽다.
야, 이거 뭐. 아, 이거 귀엽다.
나는 부리부리 대망 있는 게 좋아.
가와이. 이거랑 똑같은 거 사줄 순 없지.
응. 이거야, 이거.
이렇게?
응.
이거보단 나? 이게 나? 얘도 귀엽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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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어. 내쫓고 있어.
그런 알못을 같아.
그니까.
싸가지 존나 없어.
이거 싸가지가 없어. 사과도 안 해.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
알 수가 없네.
하하하하하.
기다려. 여기서 먹은 사람들의 후기를 찾아볼게.
나는 이거 팝하고 돌려볼게.
그냥 갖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니까.
그치? 맞아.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헐, 마탕 I love. 이따가 먹어야겠다, 마탕은. 먹어보겠어.
유부도 맛있겠다.
그치? 나도 유부초밥 좋아.
하나 먹어볼까?
그런 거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지만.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맞아. 짠. 어. 아자뷰. 초밥집에서 마탕 먹는 사람. 바로 나. 맛있다. 연어다, 연어다.
꺼낼게.
음. 근데 확실히 고급 초, 초밥집은 아니다.
어. 그냥 가성비.
음. 음, 맛있네, 이거. 이게 제일 맛있다.
난 다 괜찮았어.
이거랑 마탕.
좋았어.
마탕을 향한 갈망.
집념. 음. 음.
음. 개맛있어. 마탕 세 접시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
개웃겨.
저게 제일 그거 아니야? 응, 밀크, 밀크 크레이프. 자, 가자. 와. 맞다, 맞다.